여기가 송림 산책로래.
송림 산책로래 얘들아.
어? 이거 뭐야?
우와.
여기 보면 자, 니 눕고
장생이다. 니누.
니 누구냐고.
천하대장군 아이. 야, 내 아이가 저거 천하대장군 아인교.
하면 되리라.
선비의 고장 Uljin.
야, 그래 우리 못할 거 없다. 하면 되리라.
하면 되리라.
아, 형 하면 되리라 아니고 하면 되니라.
아,
되니라.
어.
여러분 웃어요.
야, 우리 웃자. 저기 뭐 또 재밌는 거 없나 더?
다 보인다.
니 눕고가 근데 난 더 웃긴데.
여기까지 왔으니까 저기 사진 하나만 남길까?
그래, 사진 한 장 남기자.
우리 사진 한 진짜 찍자.
그럼 우리 다 타서 찍을래. 이것도 기념적이니까.
너네 타서? 그러면
그러면 형 우리가 이거를 갖고 앞으로 가자.
다 나오나 우리? 야, 가려져 너네 햇빛에. 너네 못생기게 나온다. 하나, 둘, 셋.
와, 근데 여기 진짜 공기도 좋고, 아, 여기 다음에 또 오고 싶은데 오늘 마음껏 즐겨야겠다.